오늘 나 정말 행복해. 미호 선배랑도 양 맺고. 근데 김카멜라가 미호 선배 언니인데. 아, 나는 맞다. 나는 우리, 나는 우리 학교, 나는 우리 세상에서 호림 오빠는 못 이기는 우리 오빠, 호빈 오빠가 있었지? 오빠, 오빠가, 우리 오빠 호빈이라니. <laughs> 오빠, 오빠, 전 세계 사람들이 오빠 못 이긴다며? 내가 이겨볼래. 응, 알았어. So baby, so baby, so, so baby, strong. 뿌뿌뿌. 음.
작년 매출액이가 지금 들어서 내는 거야. 그래서 이제 생긴 거잖아. 그 내년에 우리 내년에 아무도 못 받았어. 옆에 경매장에서 또 사는 백만 원 지면서 받았어. 그래. 아, 작년 작년.
이번에 백만 나온 거.
그래. 그 올해는 안 주나 그래.
다 좋잖아,
안 좋지 뭐 우리 매출이 뭐
허걱, 나 미호 언니한테 카톡 왔다. 내가 미호 언니 옷 입고 나간 거 어떻게 알았지?
백만 원
어떻게 알았지? 하여튼 눈치는 빨라요. 야, 네가 내 옷 입고 나갔냐? 응 언니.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안몽티비 안몽티비 뇌절티비 우짤라미 저쩔라미 크크로 빙봉 지금 알았쥬 개킹받쥬? 어, 물어본 사람 아무라무 아무구안궁.
아씨 망했다. 언니한테 이렇게 보냈는데 어쩔 티비 저리면 아무님을 아무님을 뇌절티비 우짤라미 저짤라미 그크라 삥뽕 지금 하나쭈 개킹 받쭈 라고 보냈는데 씨 어떡해. 나 오늘 찍히는 거 아니야. 시읒 치읒 치읒. 그렇게 젤리네 난 그 자리에서 울고만 있었다. 야 울보 울지마. 네.